자, 오늘 이웃하는 이거 하고 집합하고 이렇게 볼 건데, 자, 이웃하는 경우에서는 사실 고일 때 한 거라서 음, 다들 보니까 수업할 때도 다 알고 있었는데 간단 한 줄로 간단하게만 정리하겠습니다. 이웃하는 경우의 수는 이웃하는 대상을 이웃하는 하는 대상을 한 묶음으로 보고 으로 하고 배열합니다. 배열하고 곱하기 어떻게 하냐면 그 묶음 내에서 배열하는 것도 생각했어야 됐죠. 만약에 에이비씨가 이웃한다 하면은 비에이씨 이렇게 있어도 뭐 에이비씨가 이웃하게 되는 거죠. 그런 것 때문에 기억나죠 이거? 이거 해서 묶음 내에서 묶음 안에서 내에서 배열하는 이 경우의 수 요거 두 개 곱해주면 되는 거죠. 이거 곱하기 묶음 내에서 배열 이렇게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웃하지 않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하냐면 이웃하지 않아야 되는 걔네 말고 다른 대상을 먼저 배열한다. 다른 대상을 먼저 배열합니다. 배열하고 그 다음에 이거에다가 또 뭘 해야 돼요? 곱하기 뭘 하냐면 그 다른 대상들을 먼저 배열해 놓으면 이렇게 배열이 돼 있으면은 그럼 우리 이웃하지 않아야 되는 거는 어디로 가야 돼? 요 지금 체크한 부분에 하나씩 들어가야 되죠. 이거. 그러니까 다른 대상을 먼저 배열을 해놓고 그럼 다른 대상 배열을 해놓은 거에서 그 사이사이, 그 다른 대상들의 사이사이나 사이사이나 아니면 양 끝, 끝에 어, 배열한다 이렇게 하는 거죠. 이제 남은 애들을 우리가 이웃하지 않아야 되는 그 걔네들을 이제 우리 먼저 배열해 놓은 걔네들의 사이사이에나 아니면 양 끝에나 배열을 해야 된다 인 거죠. 이렇게 했고 순서가 정해진 얘는 어떤 순서가 정해진 것에 대한 그런 일렬로 배열 순열은 배열 개념은 뭐였냐면은 얘는 <clears throat> 순서가 정해진 거는 음, 잠깐만요. 네. 순서가 정해진 거는 <clears throat> 자 이거야. 첫 번째로 그 순서가 정해진 걔네들을 같은 문자로 문자로 바꾸고 배열을 한다. 가- 일단 같은 문자로 바꿔놓고 배열해. 그러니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개념에 한번 들어갑니다. 배열하고 그 다음에 곱하기 뭘 해주냐면은 이 번이 원래 만약에 여기 밑에 문제에서 볼 건데 얘는 씨에이치가 순서가 정했어요. C가 어, A, 얘가 더 앞에 와야 돼. 그러면은 씨에이치를 엑스엑스로 바꾼 다음에 배열을 하겠다는 거잖아. 첫 번째가. 그리고 하고 나서 두 번째가 뭐냐면 그럼 이제 막 엑스엑스가 세, 돼 있는데 여기에다가 다시 원래대로 사실 X가 아니고 C랑 H였으니까 어디 C랑 H를 문제에서 원하는 거에 상황에 맞게 얘를 하나는 C를 하나는 H로 바꿔줘야 돼요. 그러면은 C가 H 앞에 C가 H보다 앞에 와야 되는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C가 여기 오고 H가 여기 가야 되는 이 한 가지만 가능한 거지. 그래서 얘는 이 번 두 번째로 뭐냐면 원래대로 원래대로 돌아갈 때의 돌아갈 때에 대한 경우의 수 이거거든요. 얘는 일이야. 너무 쉬워 이거 일. X, 엑스엑스 있을 때 앞에 C 뒤에 H 가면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이건 되게 쉬웠는데 예를 들면은 뭐가 있냐면 어 만약에 이것도 좀 A, B, C, D가 있어요. A, B, C, D가 있는데 얘 배열을 A, B, C 중에서 A가 가장 왼쪽 이렇게 하잖아요. 가장 왼쪽에 배열하도록 하는. 그러면 A, B, C, 아, D, E까지 합시다. A, B, C, D, E가 있는데 A, B, C 중에서 A가 가장 왼쪽에 가야 된다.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 아, 순서가 정해놨으니까 A, B, C를 엑스엑스엑스로 합니다. 근데 엑스엑스엑스 했으니까 엑스엑스엑스에 D, E 아, 한 번 더 적을 필요 없겠다. 엑스엑스엑스 D E를 배열하는 거겠지. 일 번이 그거야 뭐야. 같은 문자라고 배열한다. 그러면 얘는 다섯 개니까 오 factorial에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삼 팩을 나눠주죠. 그리고 곱하기 이 번이 뭐냐면은 엑스엑스엑스를 에이비씨 그러니까 원래대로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. 원래대로 돌아가는 걸 해야 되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엑스디이 뭐 엑스엑스 이렇게 배열이 되는 거가 여기 경우의 수 안에 하나 들어가 있죠. 엑스디이 엑스엑스. 근데 이거를 다시 원래대로 에이비씨로 원래대로 돌아가려면은 어떻게 돼야 되나? 경우의 수가 얼마가 되냐면 그래 당연히 맨 앞에가 여기에 A가 들어가야겠죠. 반드시. 음, A는 여기 들어가야 돼. 근데 A가 맨 앞에 와야 돼요. A가 맨 앞에 오는 것만 하면 되니까 뒤쪽에서 여기가 비씨 괜찮지. 근데 여기가 씨비여도 괜찮아. 왜냐면 에이비씨에 대한 거는 순서가 A가 가장 왼쪽에 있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뒤에 있는 비씨 뒷자리 두 개는 상관이 없는 거야. 비씨도 가능하고 씨비도 가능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경우의 수가 마지막에 원래대로 돌아가는 경우의 수가 이예요. 이. 그래서 이 문제 답은 얘 곱하기 얘 이까지 해줘야지 답입니다. 알겠죠 이거? 원래대로 돌아가는 경우의 수 무조건 일이 아니고 원래대로 돌아가는 경우의 수를 곱해준다 이렇게. 근데 보통 일인 문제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것도 뭐 옆에 적으려면 적어보고 알겠죠? 지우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원래대로 돌아가는 경우의 수까지 생각을 해줘야 돼 이게. 알겠죠? 자, 이렇게 하고 <clears throat> 자 그러면 이제 어, 여섯 개의 문자 이렇게 했는데 여섯 개가 아니죠 문제가. 열 개입니다. 스쿨존에서 열 개인데 이때 자 C가 H보다 앞에 C가 H보다 앞에 했죠. 아 그러면 얘 어떻게 엑스엑스라고 하고 시작한 씨에이치를 엑스엑스라고 하고 배열하면 됩니다. 일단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에스엘은 에스엘은 이웃하지 않는다. 이웃하지 않아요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다른 대상부터 부터 해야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제트엔이는 이는 이웃하게 한 얘는 어떻게 하냐면 제트엔이를 한 묶음으로 보고 배열을 해야 되죠. 이거 이렇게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씨에이치에스엘하고 제트엔이 했으니까 남아있는 게 뭐가 남아있어요? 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잖아? 그럼 총 열 개니까 세 개가 뭐야? 잘 보면 오, 오, 오 있거든요. 어, 오 대해서는 딱히 제한 조건이 없죠. 오, 오, 오는 그냥 배열하면 돼. 뭐 딱히 조건이 없습니다. 그래서 요게 있었고 얘가 있었고 얘가 있었고 오, 오는 뭐 딱히 표시할 필요 없죠. 그냥 배열이에요. 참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러면 배열부터 먼저 첫 번째로 시작을 하면은 시작하면 자, 얘가 엑스, 엑스, 아, 어, 엑스, 엑스하고 그 다음에 제트엔이가 하나로 둘려져 있고 그 다음에 O가 세 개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에스엘은 아직 배열 안 해요. 다른 대상, 지금 우리 다른 대상부터 먼저 하는 거야. 그럼 이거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총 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죠. 일, 이, 한 묶음 삼, 사, 오, 육. 여섯 개 배열이라서 육 factorial이고 근데 여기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엑스엑스니까 이 팩, 오오오니까 삼 팩 나눴습니다. 이게 일단 배열을 했어. 그 다음에 곱하기, 자, 처음에 뭘 해줄 거냐면은 이거 순서대로 하십시다. 이거 순서대로. 얘 순서, 순서, 순서대로 하나씩 해봅시다. 첫 번째 거 여기. 얘를 그러면 여기에서 두 번째 게 뭐야 이거? 원래대로 돌아갈 때, 원래대로 돌아가야 되죠. 그러면 엑스엑스가 이렇게 있을 때 예를 들어서 X, 뭐 제트엔이에 이거에 오오오에서 X 이렇게 돼 있잖아. 그러면 이 X랑 X 두 개를 원래대로 씨에이치로 돌아가려면 얘는 C 앞에 게 C, 뒤에 게 H 이렇게 되는 요 한 가지밖에 없었죠. 한 가지밖에 없죠. 아, 그래서 얘는 곱하기 일인 겁니다. 일. 아시겠죠? 원래대로 돌아가는 게 왼쪽 게 C, 뒤쪽 게 H는 그렇게 한 가지밖에 없어요. 한 가지밖에 없고 요거 이제 한 가지밖에 없고 그 다음에 뭐 할까요? 그 다음에 순서가 S랑 L은 이웃하지 않는데 그러면 뭐야? 얘는 이 여섯 개가 배열돼 있으니까 그 사이사이랑 양쪽 끝 하면 이렇게죠. 지금 여기 제트엔이 얘는 한 묶음으로 돼 있는 거야. 얘는 묶음 계속 유지가 돼 있는 거야. 그러면 자, 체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거든요. 아, 그러면 S가 일단 S가 그러면 저 일곱 개 체크 중에서 한 군데 들어가고 그 다음에 L은 나머지 여섯 개 중에서 하나 들어가야겠죠. 왜냐면 그 뭐야 이웃하지 않아야 되니까 떨어져 있어야 돼요. 칠 곱하기 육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있나? 좀 C가 H보다 앞에 이웃하지 않는다. 다른 대상부터. 어, 이거 한 다음, 아, 마지막, 아닌데, 다른 대상 했죠. 아, 그 다음에 이웃하는 거. 어, 그래. 이웃하는 거에 대해서 뭐가 있었냐면은, 이웃하는 거 세 번째로 이거 하면은, 이웃하는 거에 대해서는, 색깔 뭘로 할까? 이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이거에 대해서는 한 묶음으로 한 다음에 뭐가 있어요? 묶음 내에서 배열하는 거 있었죠. 묶음 내에서 배열. 그럼 요 세 개가 묶음 내에서 배열하면은 어떻게 돼요? 삼 팩토리얼 요게 추가돼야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 문제 대화하는 대로 엑스엑스 바꾸고 그 다음에 제트엔이 한 묶음으로 하고 그 다음에 오오오 있으면 일단 기본적인 배열을 해주고 배열을 해주고 그 다음에 원래대로 돌아오는 경우의 수 엑스엑스가 원래대로, 그 다음 얘는 이웃하지 않는, 이제 진짜 이웃하지 않게 해줘야 되지. 그 사이사이나 양 끝에 배열하고 얘는 묶음 내에서 안에서 배열이다. 이렇게 하면 요거 천천히 다 해보시면 되겠죠. 직접 계산까지 한번 해보세요. 네, 이렇게 하면 저 세 가지 한 번에 예제로 한 거고, 자, 그러면 밑에 그 다음에 집합에 대해서 뭐 두 집합으로 만든 뭐 어쩌고 저쩌고 하거든요. 그러면 이거는 <clears throat> 뭐냐면, 자, 문제에서 두 집합 아니면 두 집합으로 만든 순서쌍 이렇게 문제가 나오잖아. 그러면은 첫 번째로 뭘 해주냐면 얘는 벤 다이어그램 그램 얘를 그린다. 이게 첫 번째 핵심이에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그럼 직접적인 계산 경우의 수는 어디서 나오냐면 각 원소들의 자리를 정한다. 이거야. 경우의 수가 여기서 나와요. 알겠죠? 벤 다이어그램 그림으로 가는 거야. 두 집합, 두 집합으로 만든 순서쌍 하면은 벤 다이어그램 그려서 각 원소들의 자리. 그러면 자, 해봅시다. 얘가 전체 집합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이고 그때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 집합 이런 것도 사실 공집합이 아닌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되게 중요해요. 공집합이 아니어야 되는 거에 의해서 뭐 답이 바뀔 수도 있어가지고 어쨌든 요 벤 다이어그램 각 원소들의 자리 정하는 요 유형에서 요, 요 첫 마디에 이런 것도 중요해요. 에이비에 대한 얘기가. 밑에는 보면은 아 저기 맨 밑에 문제 여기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세 문제인데 밑에 보면 서로 다른도 들어가 있거든. 어쨌든 그건 거기 가서 보고, 어쨌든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집합 에이비에 대해서 어, 요거를 만족시키는 A 교집합 B가 삼, 오, 칠인 집합 에이비를 정하는 경우의 수는 어쨌든 얘가 두 집합으로 돼 있는 문제가 나왔죠. 그러면 내가 얘기했던 대로 벤 다이어그램을 처음에 먼저 그려야 돼. 벤 다이어그램 이렇게. 자, 벤 다이어그램 그렸습니다. 전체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하고 좀 크네요. 자, 이렇게 했어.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이 있고 여기 그러면 A가 있고 그 다음에 B가 이렇게 있거든요. A, B가 있어요. 그러면 A랑 B가 있는데 그러면 여기 교집합은 삼, 오, 칠이라 했죠. 삼, 오, 칠.
했을 때, 자, 여기까지 만들어 놓고 지금 여기까지가 일 번 한 거야. 문제에서 알려준 정보들을 다 넣어서 그냥 벤 다이어그램 그리는 거 맞긴 한데 문제에서 준 정보까지요. 삼오칠이 여기 있다. 이런 것까지 다 해서 딱 그려놓습니다. 하고 나서 이제 이 번을 시작하죠. 이 번은 뭐냐면 각 원소들의 자리를 정해준다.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인데 일은 그러면 갈 수 있는 곳이 어디 있냐면은 제가 이거 표시를 어떻게 할까? 뭐, 자, 빨간색으로 보겠습니다. 갈 수 있는 게 여기 첫 번째 요 바깥 테두리, 이거는 요 테두리 말이에요. 바깥에 테두리 이거. 그치, 이거 A 합집합 B의 여집합인 요 바깥의 부분, 저 부분, 요 부분에 들어가 있는 여기, 아, 색깔을 그냥 이렇게 할까? 한 김에 여기가 첫 번째 일 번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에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어, 여기 여기에 들어올 수 있고 두 번째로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여기도 있겠죠. 세 번째로 여기. 그래서 총 세 가지가 있어요. 그러면 일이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저 일, 이, 삼 번 세 가지에 다 가능하죠. 그럼 이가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세 가지예요. 그럼 삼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세 가지가 아니고 한 가지죠, 한 가지. 왜냐면 문제에서 교집합에 들어간다고, 교집합에 들어갈 겁니다. 얘는 특정하게 정해놨어요. 그래서 한 가지, 그 한 가지밖에 없고, 그럼 사는 사도 세 가지 다 가능하죠. 일, 이, 삼 번에. 오는 오도 마찬가지로 문제에서 얘는 교집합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 해서 한 가지 되는 거지. 육도, 그럼 육은 보면은 또 제한 조건 없으니까 저 세 가지에 다 들어갈 수 있죠. 교집합에는 못 들어가요. 교집합은 삼, 오, 칠만 있어야 돼. 그래서 육도 세 가지. 칠도 보면 정해져 있죠. 한 가지로. 문제에서 교집합에 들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 가지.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 답이 어떻게 되냐면 어, 각각의 자리를 정해주는 경우의 수. 근데 각각의 자리들을 전부 다 모두 만족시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경우의 수 다 곱하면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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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하면 삼의 네 제곱, 뭐 팔십일이 되겠죠. 이렇게. 네, 요게 요 문제고. 그러면 자, 이와 같이 밑에 있는 문제 보면은 얘가 <clears throat> 이것도 문제를 잘 보니까 뭐가 나와 있어요. 자, 전체 집합이 있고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 집합 에이비, 또 두 집합 에이비 나왔죠. 아, 두 집합 에이비 나오면 마찬가지로 벤 다이어그램의 각 원소들의 자리를 정하는 경우의 수, 이렇게 가는 건데, 요것도 이런 말 잘 봐야 된다 했지. 그냥 부분 집합 에이비인데 앞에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 집합, 이게 중요하다 했거든요. 이런 거가 A에 의해서 답이 변해. 근데 위에 첫 번째 문제는 얘가 별로 영향 끼칠 수가 없었어요. 왜냐면 애초에 여기 저기 교집합에 원소가 삼, 오, 칠이 있었기 때문에 A랑 B는 어, 공집합이 아니란 게 사실 그거를 알려준 상태인 거지. 이걸 공집합일 수가 없다 이거지. 그래서 얘는 별로 의미가 없었는데, 두 번째 문제는 얘를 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. 자, 이것도 그러면 이제 요거 좀 올라갈게요. 이거 정리는 알아서 잘 해보시면 되고, 좀 올려서 이렇게까지 봅시다. 이렇게 집합만 나오게 이렇게. 네, 이렇게 해서 또 봅시다. 이게 <clears throat> 얘도 처음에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겠죠. 이렇게.
그랬어요. 얘도 그려, 그리고 나서 얘는 A, B에 대해서 상황이 뭐야? A가 B에 포함된다. 그러면 B가 이렇게 크고 B가 크고 A는 안에 작게 좀 있겠죠. 이렇게. 아시겠나요? A가 있고 B가 있다. 그리고 전체 집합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여기에서 공집합이 아닌 두 부지, 부분집합 이렇게 있는데, 자, 그러면 A가 B에 포함되는 요 모양에서 이제 우리가 일 번 했으니까 이 번이 뭡니까? 일 번 하면 이 번은 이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에 대해서 해줘야 돼. 일, 이, 삼, 사, 음, 조금 더 띄엄띄엄. 그렇죠. 그러면 자, 여기에서 우리 이번에도 어, <clears throat> 갈 수 있는 곳이 몇 가지인가 보는데, 자, 얘는 보니까 그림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 자리가 어디 어디 있어요? 여기 자리가 여기 맨 바깥에 일 번, 여기 이 번, 여기 삼 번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. 그러면 자, 세 가지가 있으니까 일이 갈 수 있는 곳은 세 가지 다 되고 이도 세 가지 다 되고 삼도 요 세 가지 다 되면 돼. 이 모양만 만, 만족시키고 있으면 돼서 사실 사도 세 가지, 오도 세 가지, 육도 세 가지 다 가능하거든요. 그러면 계산하면 얘가 다 곱하기로 간다고 했으니까 얼마에? 삼의 육 제곱이죠. 삼의 육 제곱이라는 경우의 수가 나왔어. 근데 이 문제에서 중요한 게 아까 그거 그게 있었어요. 그 뭐야, 공집합이 아닌 이 말이 들어갔죠. 그럼 얘는 공집합이 아니어야 돼. 그럼 공집합이 아니려면은 첫 번째 이렇게 했는데 했는데 아 잠깐만, 색깔을 이렇게 합시다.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경우의 수가 나왔죠. 일, 이, 삼, 사, 육에 대해서. 근데 얘가 공집합이 아니어야 돼. 공집합이 아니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? 이게 그 이 지금 이렇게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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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센 거에서 이 삼의 육 제곱에서 어떤 걸 뺄 거거든요. 뺄 건데 경우의 수 어떤 하나의 경우의 수를 뺄 건데 그 빼는 애를 네모라고 합시다. 그럼 뺄 건데 얘가 뭐냐면 자, 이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 있으면 또 다시 경우의 수를 셀 건데 얘가 어디 삼 번에 안 들어가는 거 이걸 뺄 거야. 왜냐면 삼 번에 안 들어가면 A나 A랑 B가 A가 공집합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삼 번이 안 들어가면 A가 공집합이 되고 삼 번에다가 이 번까지 안 들어가면 B까지 공집합돼. 그러니까 됐고, 중요한 거는 삼 번에 안 들어가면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. 삼 번에 안 들어가는, 지금 이렇게 삼 번에 자리가 삼, 원소가 삼 번에 못 가는 경우는 문제를 만족시키지 않아. 아, 그래서 얘는 그걸 빼는 거지. 삼 번에 안 가는 경우. 그러니까 일이 갈 수 있는 게 저 보라색 일 번, 이 번 두 가지. 얘도 두 가지, 두 가지. 다 두 가지만 가능한 경우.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이의 육 제곱이란 말이야, 이게. 다 곱하면. 그래서 우리가 구한 거에서 요 이의 육 제곱을 빼주는 거야. 이의 육 제곱. 그러니까 세 가지 다 가능한 상태에서 거기 경우의 수에서 요 두 가지만, 두 가지에만 들어간 경우의 수를 빼주면은 뭐야? 여기도 반드시 원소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. 세 가지에서 요거 두 개만 들어간 걸 빼면은 어, 그 뺀 결과는 여기에 항상 원소가 들어가니까 A랑 B 둘 다 공집합이 아니게 되는 거죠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얘는 이 공집합이 아니라는 게 중요한 거였습니다. 이렇게 했거든요.
이거 하고 <clears throat> 이제 요 문제는 요 문제는 여러분들이 풀어와 보세요. 풀어와서 얘는 우리 화요일에 수업한다 했잖아요. 화요일에 화요일에까지 풀어오세요, 이거. 네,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풀, 풀어오라 했어요, 진짜. 이거 풀어오세요.